들어가! 어, 살려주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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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식아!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 내가 아주 옛날부터 좋아하던 플레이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무슨 플레이냐면은 이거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플레이. 어, 근데 이 위장도 달 수 있나? 여기다가? 어? 달 수 있네? 근데 이 황금칼은 어떻게 따요, 이거? 전투단검 십일 렙 따야지만이 되네? 어, 이 녀석이랑 단검 쇽 던지고 달려가서 쇽 가져오고 싹 긁고. <laughs> 그래 이제 닌자 플레이. 어우, 총도 안 들고 있네 이 친구. 오우, 어, 팔짱 끼는데. 아, 맞다. 살상 장비. 이거를 이거 잠깐 없애. 그리고 살상 장비를 우클릭으로. 칼은 오른쪽 키가 없어요. 어차피 긁으면 한 방이거든.
영상 편집도 좋지만 방송이 먼저입니다.
아, 세비언님 많은 분 감사합니다.
칠.
어, 그렇다는데요 유튜브 친구들. 영상 편집도 좋지만 방송이 먼저라는데요. 저 사람이 그랬어. 저 사람이 그랬어. <laughs> 이히? 야, 이거 뭐냐 이거? 오, 오, 개쩌네 이거? 슉슉슉슉. 살짝. 오! 아! 아! 야, 소드마스터가 또 있네. 아! <laughs> 야, 이거 재밌네. 야, 이거 재밌네 이거. 오, 오, 야, 칼, 칼방매 저기 있어. 쇼! 칼 쪼아야 돼. <laughs> 와!
Counter U A V online. They're blind.
닌자. 야, 나 칼 들고 지금 이 등이야? <laughs>
Throwing flash grenade.
닌자질 하실까면 스캐빈저 빠손이 좋아요 죽여서 칼파밍하고 빨리 던지고.
Snipers down.
후후. 아, 어, 잡았다! <laughs> 요거지! <laughs> 요게 닌자지! 오, 일 등! <laughs> 야, 칼 레벨 잘 오를 것 같아. 벌써 이 렙이야, 칼 레벨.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엑스피 쿠폰 on. 황금까지 간다.
We control Alpha. We control Bravo.
와! 와!
We've taken the lead.
와!
We're losing Bravo.
빠른 손재주 껴야. 아, 그래요? 그러면 빠른 손재주 끼면은 제보급을 못 끼잖아. 그냥 칼 하나로? 아, scavenger로 칼 farming이 돼?
Compromised. Objective Charlie secure.
아, 몰랐지.
You're halfway to mission complete.
아, scavenger 칼 farming이 되는구나.
Keep the pressure online. Bravo secure.
달려.
Two objectives secure. Secure Bravo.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아!
Objective Bravo secure.
<laughs> 오! <laughs> 제 이 등이네. 오, 재밌는데 이거? 너무 재밌는데? 특전 수정해야지. scavenger가 칼을 주는지 몰랐어. 그럼 빠른 손놀림 딱 들면은 장비 던지는 속도도 빨라지니까. <laughs> 아! 아! 어. 컷. 야! 슉슉슉슉슉슉슉. 슥싹. 오! 야! 야! 와! 도망가! <laughs> 어? 오우! 도망가! 오! 오! 슉슉슉슉슉슉슉. 와, 씨. 와, 씨. 와! <laughs> 이게 왜 있는데?
<laughs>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야! 달려! 우! <laughs> 우! 어우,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구만. 어? 아, 나도 칼슴? 오, 도전? 오, 나에게 도전한다. 오, 칼쓰네, 저 사람도. 어, 어, 야, 졌다. 슉. 아, 뭐 폭탄들을 미친. <laughs> 야, 저거 뭐야? 야, 저거 뭐야? 잡아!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 지뢰! 아. 와, 뭐야, 이건? 뭔데, 이건? 뭔데, 이건? 오겠지, 여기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오! 한 번만! 아! 으! 으! 우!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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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졌다! 우와, 이거 안 돼, 이 녀석. 저 녀석 잡아야 돼. <laughs> 우! 우와, 이거. 우! 야, 이거 칼이 되게 좋네. 아, 끝났다. 와, 우리 점수 차이 봐. 야, 씨, kill 일 등이다. 삼십이 kill. 공동 일 등. 야, 멋있어. 칼대. <laughs> 쿠크리가 또 있네. 같은 팀 됐네. 와, 와, 개 많아 여기. 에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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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ord Master! 아우, 잡았다. 달려. 어, 야, 우리 팀이야. 정신 차려. 들어와, 들어와. 오, 여기 뭐야? 노다지. 다리 아킬레스건 컷. 목 한번 그어야 돼. 어, 여기 Sword Master.
아! <laughs> 아, 만렙 찍었다. 칼 만렙.
We have secured two objectives. Enemy U A V overhead. Counter U A V standing by. Our U A V is orbiting the area. We are losing Bravo.
어디서 감히 씨 자식아. 어딜 감히 자식아.
Hostile U A V in the area. Friendly counter U A V. The enemy has captured two objectives. Secure Bravo. Counter U A V ready for tasking.
아, 아, 즐겁다.
Securing objective Bravo.
즐거워. 아니 나 지금 kill 이 등 실화야?
Objective Alpha.
어디 보자. Custom 떴다. 방금.
Kill confirmed.
우와. 우와.
Confirmed. Tag secure. Kill confirmed. Enemies deployed a counter U A V.
오, 잡았다. 아, 야 잠깐만. 이거는 카운터야. 방패맨은 카운터지. 일로 와 이 자식아.
Counter U A V ready.
아, 야, 방패맨, 방패맨, 방패. 어? 아! 아! 아!
Tag secure. Kill confirmed.
어?
Confirmed one.
어? 야, 이씨, 좀 죽어. 아! 야, 씨, 방패맨 저거, 씨.
E K I A
아이, 졌네, 졌어. 아니, 나, 야, 닌자로 일 등이 되네?
Mission failed. Return to base.
오히려 총 쏘는 거보다 더 쉬울지도? <laughs> 어? 수중 칼질? 어, 잠깐만. 칼은 보조무기잖아. 근데 보조무기는 칼질이 되잖아. 칼질이 되나, 물속에서? 어, 된다! U D T meta 간다.
We secured the lead.
I'm a U D T.
Counter U A V ready for task. Counter U A V running signal interference. Hostiles launched a cruise missile. Enemy U A V active.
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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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어디 감히 물속에 있어? 와! 개 많다 여기. 어, 잡았어. 휴, 안녕.
Friendly care package inbound.
<laughs>
How are you?
여기 딱 쏴주고.
Counter U A V ready.
와, 야, 저거 뭐야?
Friendly stealth bomber entering the A O.
아! <laughs> 아, 내 집처럼 편하네, 물속에 들어가니까. <laughs>
Hostile cruise missile incoming.
아, 물로 들어가야 돼. <laughs> 아, 물 밖에 삼십 초 이상 있으면 안 돼. 잠깐, 앞에 claymore 있어. 조심해야 돼.
Our counter U A V is active.
일로 와, 이 자식아. 아, 아, 야, 이 자식아. 들어가. 어, 살려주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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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U A V standing by.
들어와, 들어와. 어, 이거 뭐야, 이 자식아. 어딜 감히. 야, 나 숨 막혀. 숨 막혀.
전화 한번. 어? 뭐냐 이거? 야! 아! 가슴이 웅장해진다. 수중 전투신이라니. 아! 우와! 야, 씨, 유니티가 개꿀잼이네. 아, 개꿀잼이다. <laughs> 야, 이십사 킬 칠 데스야. 맛있네, 재밌네. <laughs> 개꿀잼.